국민의힘 대권주자인 윤희숙 의원은 6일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 “조폭도 아니고 공당의 대표라는 분이 상대당이 망해 없어질 것이라 방송에서 떠드는 것은 도대체 어디서 배운 정치인가” 라고 비판했다. 윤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민주화운동 경력을 평생 우려드셨으면서 민주주의의 기본이 공존과 상생이라는 것을 아직 깨치지 못하셨나” 라며 “네가 죽어야 내가 산다는 정치가 바로 당신들이 젊은 날 맞서 싸웠던 반민주”라고 지적했다. 앞서 송 대표는 전날 5일 YTN 라디오에 출연해 “로마 제국이 용병을 쓰기 시작했다가 망했다” 며 “주로 게르만 용병들을 쓰다가 게르만 용병대장 오도아케르에 망한 것이라고 했다. 이어 “윤석열과 최재형은 용병이지 않나” 라며 “자신들이 공격하는 문재인 정부에 의해 키워진 사람들을 데려다 용병으로 쓰는 것이라고 말했다. 윤 의원은 “자기들 경선이 아무말 대잔치로 흐르고 있으니 주의를 돌리고 싶나 보다” 며 “그런데 국민의힘에 최근 입당한 후보들은 아직 표현이 매끄럽지 않고 공부가 충분치 않다고 스스로 인정하는 정도다. 민주당 선두주자들처럼 재정투입 없이 10억짜리 역세권 아파트 100만 채, 염가로 평생 거주 같은 가짜약을 팔지도 않고 멀쩡한 군 공항을 뽀개 아파트를 짓겠다며 국민들에게 나라 걱정을 하게 만들지도 않는다. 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송영길 대표님, 어느 당이 먼저 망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나라를 망하게 할 당은 누가 봐도 지금 나라돈 물쓰듯 쓰기 대회를 열고 있는 민주당 이라며 민주당의 생존을 위해서는 민주주의 가치를 발싸개만큼도 여기지 않는 민주화 세대가 퇴출돼야 한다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 고 했다. 국민의힘 대권주자인 윤희숙 의원은 6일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향해 “조폭도 아니고 공당의 대표라는 분이 상대당이 망해 없어질 것이라 방송에서 떠드는 것은 도대체 어디서 배운 정치인가” 라고 비판했다. 윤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을 통해 “민주화운동 경력을 평생 우려드셨으면서 민주주의의 기본이 공존과 상생이라는 것을 아직